자, 모두들 주목! 이번에 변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좀 더 회사 방역 지침을 강화하기로 결정했는데 소규모 회사라 크게 해줄 건 없지만 탕비실에 여분의 마스크와 손소독제를 구비해놨으니까 사용할 인원은 사용하도록. 이 망할 놈의 코시국은 대체 언제까지 마스크를 써야 하는 거야? 아주 답답해 죽겠네 죽겠어.
대표님, 보고 드릴 게 있는데요.
무슨 일이지?
다름이 아니라 오늘 아침 일어날 때 몸이 으슬으슬하고 약간 머리에 미열도 있는 게 혹시 제가 걸린 게 아닌가 해서요.
뭐야? 아니 그런 말을 하고 병원부터 갔어야지 출근을 하면 어떡해? 얼른 병원부터 가봐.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결과 나올 때까지 집에서 자가근무하고 있도록.
알겠습니다. 컬럭컬럭.
설마 양성은 아니겠지?
대표님, 양성 떴습니다.
아니 뭐야? 확진됐다고?
그렇습니다. 제가 톡으로 양성이란 거 보냈으니 확인해 보십시오. 그리고 확진자 돼가지고 2주 정도 회사를 못 나갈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지. 약 잘 먹고 푹 쉬라고.
네, 알겠습니다.
이거 이거 비상이구만 비상. 내일 당장 직원들한테 검사부터 받으라 해야겠어. 그런 이유로 회사는 잠시 멈추게 됐습니다. 회사 입장에선 손해를 보더라도 직원들의 건강을 위해선 어쩔 수 없는 처사였죠. 아니 잠깐, 거 생각할수록 이상하네. 확진자 뜨면 역학조사한 뒤 보건소에서 방역 관련 연락이 와야 하는데 왜 감감무소식이지? 그리고 김허구가 갔던 식당 편의점 모두 정상 영업 중이고 이상한데? 다행히도 김허구 빼고 나머지는 전부 음성이구만. 응? 이 시간에 웬일이야? 대표님, 대박 뉴스입니다. 대박 뉴스라니? 아 글쎄, 김허구 씨 확진돼서 격리하고 있다 했잖아요. 근데 지금 밖에서 술 마시고 있는데요. 술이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 아니 분명 양성 떠서 나가지도 못하고 격리하고 있을 텐데 김허구 맞아? 잘못 본 거 아니고? 아니요, 김허구 씨 틀림없고요. 김허구 씨가 전화하는 거 뒤에서 엿들었는데.
야야, 너도 나와서 같이 한잔 하자고. 나 2주 동안 회사 안 나가거든. 깔깔깔깔. 오늘 내가 쏠 테니까 바로 나와.
이러던데요? 김허구 이 자식이 거기 어디 술집이야? 내 당장 쳐들어 갈라니까.
야, 니들 내가 개꿀팁 하나 알려줄까? 너희도 내일 회사 가서 몸이 아프니 검사 좀 받겠다 하고 카라로 확진됐다 해라. 나 확진됐다니까 회사에서 2주 동안 공짜로 유급휴가 줘서 집에서 하루 종일 게임하다 지금 나왔다. 어허허허. 이런 기회에 다시 나노니까 꼭 한 번씩 써먹어라. 이 사회생활이란 말이지. 이렇게 머리를 써가며 하는 거야. 깔깔깔깔.
아니 뭐야? 어이 김허구 사원!
야핫? 아니, 대표님이 왜 여기에?
뭐? 확진자는 2주간 격리? 그럼 2주 동안 집에서 개꿀 빨 수 있다는 소리잖아.
그렇게 음성 판정 메시지를 포토샵으로 교묘하게 양성으로 바꾼 뒤 대표에게 보냈던 김어구. 김어구, 거짓말 할 게 없어서 이런 걸로 거짓말을 해? 너 때문에 회사 스톱 시켰는데 이거 어떻게 책임질 거야?
아, 그게 대표님, 저도 일부러 거짓말 하려던 건 아니었습니다. 요즘 제가 일이 많다 보니 머리가 잠깐 헷가닥 했나 봅니다.
시끄러! 그렇게 회사가 쉬고 싶었나? 아주 평생 쉬게 해줄 테니까 이제 회사 나올 생각 말도록. 그리고 너 때문에 회사 올스톱해서 손해본 손해액 전부 물어야 될 것이야. 알겠어?
네? 아니 대표님, 그래봐야 겨우 하루 쉬었잖아요. 회사 딱 하루 가동 멈춘 건데 제가 앞으로는 분골 쇄신하여 회사에 뼈를 묻을 테니 한 번만 용서해 주시면 안 될까요?
용서? 네가 손해액 배상하고 퇴사하면 용서해주지. 그게 아니면 국물도 없어.
대표님, 대표님! 하, 지엔장, 애들 앞에서 이게 무슨 개망신이야. 참머리 굴려서 2주 쉬려다가 빚지고 실업자만 돼버렸네.